안녕하세요 주식 대신 코인 하는 남자 주코남입니다. 2025년 7월 30일 코인 시장의 분위기가 비교적 조용한 편입니다. 비트코인도 보합권에서 놀고 있고 이더리움과 리플 XRP 대부분의 코인들이 보합권에서 놀고 있죠. 그런 와중에 2025년 7월 30일 오늘 변동폭이 그 어떤 코인보다 커져버린 코인이 있는데요. 바로 커크체인 코인입니다. 사실 커크체인은 오늘뿐만 아니라 최근 거래 캔들 보면 윗꼬리를 너무 길게 그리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거래량마저 터지고 변동폭이 너무 커져버렸는데요. 어쨌든 7월 30일 기준 커크체인의 시가총액은 천억 원도 안 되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에서 특히 업비트에 상장된 코인들 중에서 시가총액이 천억 원도 안 된다는 것은 그 몸집이 매우 작은 코인이라고 할수 있는데요. 시가총액과 함께 커크체인 코인 홀더분들이 또 하나 놓치면 안 되는 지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거래소별 거래량 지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커크체인은 업비트에서 64%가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물량도 13%나 빗썸에서 거래되고 있기 때문에 커크체인 코인은 한국에서 만 가지고 놀고 있는 코인이라는 뜻이죠. 즉, 커크체인 코인은 시가총액도 낮고 한국에서만 특히 업비트에서만 가지고 놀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세력들이 가지고 놀기에는 너무 좋은 코인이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커크체인 코인을 움직이고 있는 세력은 무엇일까요? 놀랍게도 그 세력은 중국 장애 세력인데요. 왜 커크체인 코인을 중국 장애 세력이 탐내고 있는지 그 이유를 꼭 알고 있어야 다가올 8월에 커크체인 코인 홀더분들은 남들보다 더큰 수익을 낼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다가올 8월 커크체인 코인 홀더분들이 꼭 알고 있어야 되는. 정보. 놓치게 되면 너무 큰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정보 바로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2025년 7월 코인 시장을 포함해 전 세계 모든 자본 시장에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인물이 누구일까요? 바로 미국 대통령 트럼프입니다. 트럼프의 입 하나에 코인과 주식 그리고 환율까지 휘청이고 있죠. 하지만 트럼프만큼 절대 간과해서는 안될 핵심 플레이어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중국입니다. 세계에서 유일하게 미국과 진정으로 맞설 수 있는 국가, 그게 바로 중국입니다. 유럽조차 미국 앞에서는 납작 엎드리지만 중국은 다릅니다. 미국과 어깨를 나란히 할수 있죠. 그런데 중국이 암호화폐를 전면 금지한 국가라는 사실 알고 계셨을까요? 중국에서는 암호화폐 거래가 국가 차원에서 불법입니다. 그럼 코인 시장에서는 중국은 별 관련 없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천만에요. 오히려 반대입니다. 코인 시장에서 중국의 영향력은 미국을 능가할 정도로 아주 강력합니다. 왜일까요? 미국 투자자들은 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같은 메이저 코인에 집중합니다. 하지만 중국은 다릅니다. 정부의 암호화폐 전면 금지 조치 때문에 장외거래 중심의 비공식 코인 시장이 엄청나게 발달해 있습니다. 중국인들은 비트코인보다 덩치가 작고 움직임이 더 빠른 알트코인들을 선호하고 있죠. 그런 중국인들의 장외에서 매수하고 있는 코인들은 정말 빠르게 그리고 정말 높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장외시장은 세계에서 가장 크고 가장 은밀합니다. 그런 중국의 장외 코인 시장에서는 불법 외환거래 자금세탁 그리고 러시아와의 연결된 거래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중국의 장애코인시장의 거래 규모는 상상을 초월하고 있다는 겁니다. 수천억 원 수준이냐고요? 놀라지 마세요. 분기당 약 90조 원, 연간으로는 약 360조 원이 넘는 규모입니다. 이런 엄청난 돈이 몰리는 곳 그게 바로 중국 장애코인시장입니다. 그리고 저는 우연이 아닌 집요한 노력 끝에 중국 장애거래 브로커들의 핵심 텔레그램 방에 직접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입수한 절대 외부에 공개되지 않은 내부자료 지금 유튜브 최초로 일부만 공개하겠습니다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이렇게 매매 계획표를 지들끼리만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왼쪽에는 날짜와 시간이 나와 있었고 오른쪽에는 코인의 티커가 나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초록색 글자가 매수 빨간색 글자가 매도 신호였는데요 시간이 없으니까 빠르게 몇 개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7월 1일에는 CBK 코박토큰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업비트에서 7월 1일에 코박토큰을 매수했으면 어떻게 됐을지 확인해보겠습니다. CBK 코박토큰 여기가 7월 1일이고요. 코박토큰은 7월 1일 이후 갑자기 급등하더니 약90% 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좋아요 한 번은 우연이라고 치고 다음 신호 확인해보겠습니다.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7월 2일에는 봉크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봉크코인 7월 2일 이후로 어떻게 됐는지 확인해보면 봉크코인 역시 7월 2일 이후 갑자기 급등하더니 약190% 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쯤 되면 조금 무섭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확인해보겠습니다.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7월 4일에는 스트라이크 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그리고 그 밑에 보니까 또 7월 4일에는 펭구 코인을 매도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매수 신호 두개 확인해봤으니까 이번에는 매도 신호 확인해보겠습니다. 7월 4일에 펭구 코인을 매도하라고 나와 있는데 업비트에서 펭구 코인 확인해보면 물론 상승해 주긴 했지만 7월 4일만 정확하게 확인해보면 잘 나가던 펭구 코인이 갑자기 7월 4일 이후로는 고점 대비 마이너스 20% 가깝게 하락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대박이죠. 이게 바로 중국 장애 코인 시장의 파워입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미국보다 강력한 힘을 끼치고 있었던 게 바로 중국 장애 코인 시장이라는 거죠. 제가 아주 어렵게 입장할 수 있었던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텔레그램 방에는 이렇게 코인별로 매수 예정 날짜와 매수 금액 규모까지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었습니다. 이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못 벌고 있는 거죠. 이런 정보가 없으니까 매일 손해만 보고 수익은 못 보고 있는 겁니다. 하지 반대로 이런 정보만 있다면 일주일에 아무리 못 해도 50% 정도 수익을 보는 건 일도 아니라는 겁니다. 순식간에 인생을 역전할 수는 없겠지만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를 가지고 3개월만 그 신호를 잘 따라갈 수만 있다면 어쩌면 인생 역전 가능할지도 모른다는 거죠. 그리고 구독자분들에게 있어 진짜 기회인 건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는 7월 거에 이어 이미 8월 거도 나와 있었습니다. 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 주신 구독자분들은 다가올 8월에는 그 누구보다 큰 수익을 볼수 있다는 거죠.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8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여기까지 시청해 주신 구독자 분들에게만 공개하겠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영상을 통해 공개하면 수급이 꼬일 수가 있고 다른 채널에서 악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01081235349로 선물이라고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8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바로 문자로 사진 전송. 드리겠습니다. 저도 아주 어렵게 구한 자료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해당 사진 받아보시고 여기에 있는 코인들 바로 투자하지는 않더라도 정말로 여기에 있는 코인들이 급등하는지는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소름 돋게도 저와 같이 앞에서 확인하신 것처럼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수 신호가 있었던 코인들은 항상 급등했었습니다. 이 영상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은 인생 역전까지는 아니더라도 다가올 8월에는 최소한 원금 복구뿐만 아니라 남들보다 더큰 수익금은 무조건 가능합다 하는 거죠. 지금부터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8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바로 문자로 사진 전송해드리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 010-8123-5349로 선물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다가올 8월에는 그 누구보다 더큰 수익금 그리고 더큰 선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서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